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각 기력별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바둑 일 타 강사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도 한큐대국 구단전에서 포석부터 좋은 강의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신청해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방금 상대분이 한번 들어오셨다가 나가셔서 다시 한번 신청해 볼게요. 네, 지금 중국분 들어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 대구편 강의 보시고 이제 여러분들도 각자의 기력에서 일 승, 이 승, 삼 승 많이 도전해 보시고요. 네, 급수 양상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들 나가시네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지금 상대분 받았습니다. 제가 백을 잡았고 상대분은 이제 중국의 흑입니다. 네, 오늘은 삼, 삼 하나 두고 소목 하나 둬서 스타트 해보겠고요. 네, 오늘 삼, 삼 침입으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보통 걸치는 거를 많이 보여드렸는데 오늘 삼, 삼 정석을 네, 한번 오랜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정말 이 고단자들 바둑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수법이죠. 이제 과거에는 사실 삼, 삼 침입을 이제 초반 포석 단계에서 두면 굉장히 안 좋다는 평가가 많았는데 이제 바둑, 현대 바둑은 이제 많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 삼, 삼 들어가는 수법이 굉장히 좋은 수로 많이 연구가 이제 되어 가고 있고요. 실제로도 고단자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 프로 기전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네, 일단 맞고요. 이걸 젖혔다는 얘기는 이 끊어가는 정석을 선택하겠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끊을 수도 있지만 뭐 이렇게 잡는 수로, 수로 선택을 해볼게요. 잡고 끊고요. 때려주는 거는 이제 단수를 막기 때문에 보통은 이어야 됩니다.
초읽기를 하나 시작합니다. 둘, 셋,
잇고 뻗어서 이제 중앙 전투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네, 이제 이렇게 온다면 네, 여기서 이제 한 칸을 띄어서
하나, 둘, 셋, 넷.
네, 보류하고 이쪽부터 한번 들어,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받았고요. 네, 받아만 준다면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칸 띄고요. 좀 초반부터 조금 전투 바둑으로 한번 둬보겠습니다. 네, 하나 젖혀주고, 네, 이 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 자리가 일단 모양이 급소입니다. 막아주면 붙이거나 이렇게 단수치고 막아서 여기 두면 뻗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결국에 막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나오는 거는 이제 이 자리가 음, 조금 통렬해서
초읽기를 하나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일단 막아볼게요. 네, 세 칸 벌려서 우측은 좀 내주고 아래쪽에 다시 모양을 가져와서 백도 충분합니다. 네, 붙여주고, 네, 이제 여기 좌상기 과정도 정석 과정 중에 하나고요.
둘, 셋, 넷,
이 붙여오는 자리가 이제 부분적인 백점이에요.
둘, 셋, 넷,
나오면 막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같은 경우는 축은 제가 이제 불리하기 때문에 네, 그냥 벌려볼게요. 네, 날일자로 두고, 네, 여기까지 붙여보겠습니다. 네, 단수 한방 치고요. 이 패를 유도하는 수로 한번 수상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어주면 이렇게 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지금 그쪽을 뒀는데 그, 그쪽을 두면 이렇게 지켜서 이거는 흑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여기 지켰을 때 물론 패맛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대마가 걸렸어요. 이 패를 네, 패를 안 만들면 여기에 잡힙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좌상귀는 한 수로 안 잡혀요. 좌상귀는 취중을 가도 네, 일단은 사실 손 빼는 것도 생각해 볼 수는 있는데 네, 일단 하나 받겠습니다. 받아주고 단수 한 방 치는 게 기분 좋고요. 때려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이 패감을 음, 네, 일단 하나 받아 놓을게요. 받아 놓고 여기 찝는 패감이 또 기분 좋기 때문에 받아야 되거든요.
둘, 셋, 하나, 둘,
네, 이건 안 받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체적으로는 큰데 이제 백도 우상귀를 차지했기 때문에 일단 충분해 보여요. 네, 협공하고 네, 아직까지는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clears throat> 네, 붙여주고 네, 지금부터가 이제 승부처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거기 두면 이렇게 뛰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도 아래쪽을 계속 탈출을 해야겠죠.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걸 둔다면 일단 막아주고 네, 밀어서 있나요? 이으면 같이 있고요. 막으면은 먼저 젖히는 수가 좋아 보이네요. 거기 두면 한 칸 띄어서 상대분이 굉장히 강수로 지금 두고, 두시고 있는데 흑돌이 양쪽 위험합니다. 지금 네, 막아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최대한 타이트하게 응징해 볼게요. 네, 막아주고 뻗나요?
하나, 둘, 셋, 넷,
뻗으면 이제 이쪽 네, 여기가 부분적으로 일단 급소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clears throat> 그 수를 두면 네, 이어서 네, 이어서 받는 게 좋습니다. 결국엔 이어야 될 것 같아요. 거길 둬도 이렇게 차단을 해서 이게 쉽게 또 연결해주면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흑 입장에서 이제 만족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몰아치는 게 좋습니다. 네, 끊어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하나,
바꿔치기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아래쪽은 잡히고 중앙을 주도권을 가져와서
둘, 셋, 넷, 다섯,
네, 여기까지 확실하게 하고요.
둘, 하나,
이어주면 단수까지 치고 이렇게 둬서 네, 중앙을 다 이제 주도권을 가져왔기 때문에 버려도 괜찮은 것 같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네, 여기도 어쩔 수 없이 받았죠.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하나, 둘, 셋,
받았을 때 한 한 칸 정도? 네, 살면 이렇게 붙여서 아래쪽을 잡아 놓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네, 뻗어주고 젖혀서 치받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막는 것까지는 못 둘 것 같아요. 지금 흐름상은 제가 꽤 많이 좋아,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왜냐면 위쪽도 워낙 크고 아래쪽도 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상황이. 흑은 좌상기랑 우하기 조금 이겼을 것 같네요. 지금 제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또 네, 그냥 나와줄게요. 젖히면 또 뒷맛이 나쁘기 때문에 무난하게 끝내기로 가면 이겼을 것 같네요. 네, 뻗어주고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젖히고요. 네, 이것까지 움직이는 건 무리죠. 네, 백이 엄청나게 두터운데 이어도 끊어서 이렇게 되면 끊겨서 결국에 뭐 빠지는 정도 활용하는 정도인데 뭐 크게 별거 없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네, 이쪽을 한번 붙여볼게요. 네, 받아주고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네, 이것도 거의 선수거든요. 받아야 돼요, 거의. 네, 안 받으면 워낙 큽니다. 네, 거기 두면 때려서. 이 정도는 만족이죠. 마지막 큰 자리가 이제 이쪽 아래쪽 잡는 것과 이제 우측. 네, 여기 이을게요. 여기가 큽니다. 때리나요? 지금 네, 지금 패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패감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다 받아야 돼요, 지금. 네, 붙이고 여기 패감을 최대한 써볼게요. 네, 지금 집으로 최대한 한번 이득을 볼게요.
둘, 셋,
여기를 두고, 네, 이렇게까지 두면 이거는 지금 이득을 많이 봤죠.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도 아직 못 살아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네, 이런 것까지 하나 해두고 받을 때 이어서. 아, 거기 막는 게 좀 더 컸네요. 막는 게 엄청 컸네요. 네, 제가 여기 뛴 걸로 막았어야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도. 네, 형세 판단을 대략 해볼게요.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네, 지금 이 바둑은 제가 이겼습니다. 지금 개가를 해봤는데 뭐 반면 비슷한 것 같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네, 이건 그냥 받겠습니다. 지금 큰 자리가 별로 없어서 저기만 제가 막았으면 더 많이 이겼겠네요. 네, 이어주고 받아도 이쪽으로 지켜서.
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위쪽 상변의 집이 워낙 큽니다. 흑집은 너무 쪼그라들었고요. 네, 이어주고 네, 이제 거의 다 뒀습니다. 대국 끝나고 복귀 강의까지 이제 해드릴 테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하나,
잘 집중해서 이제 보시기, 보시기 바랍니다. 네, 막아주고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네, 여기 있는 자리가 큰 것 같네요. 여기 때리는 수법까지 있기 때문에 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거의 남은 끝내기가 이제 한두 집짜리 위주로 남았고요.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다 받아줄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안전하게만 두겠습니다. 그쪽보다는 때리는 게 좀 더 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때리고 이었을 때 흑집이 날 수 있는 곳을 다 없앴기 때문에 네, 단수 치고 때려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실 패를 안 해도 되는데 패감이 조금 있기 때문에 패까지 한번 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네, 찔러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그 자리는 패감이 아니죠. 두 점이 안 잡힙니다. 이어주고 여기가 이제 두 집짜리, 여기가 두 집짜리로 제일 큰 것 같네요. 일단은 여기가 이제 선수 한 집짜리 끼워서 받아야 되죠. 네, 그쪽에 여기까지 두면 다 뒀습니다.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은데요, 흐름이. 네, 형세 판단을 물론 대략 해봤는데
둘, 셋,
네, 확실히 일단 이긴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신청해 볼게요.
둘, 셋,
네, 지금 제가 네, 많이 이겼네요. 네, 지금은 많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를 왜 안 받죠? 어, 상대분이 매너가 안 좋으시네요. 지금 다 둔 상황인데 개가를 왜 안 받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상대분이 기권을 하셨네요. 지금 많이 졌기 때문에 거의 스무 집 가까이 졌기 때문에 상대분이 기권을 했고요. 네, 지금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제가 지금은 이제 상대분이 집이 위쪽이랑 아래쪽이 너무 백집이 너무 커요. 네, 여기가 지금 잡혔다고 봐도 네, 거의 뭐 스무 집 가까이 이겼네요. 네, 정말 많이 이긴 상황이고 복귀 강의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초반에 음, 일단 상대분도 초반 정석 과정에서는 일단 나쁘지 않게 잘 두셨거든요. 이렇게 두고 사실 유명한 정석입니다. 이제 가끔 이제 삼삼 정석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이 부분을 조금 더 설명드리면, 가장 무난한 정석은 뻗고 밀고 이렇게 두 개까지 밀어놓고 이렇게 손 빼는 이제 이런 정석도 많이 나옵니다. 네. 이제 백이 선수를 잡아서 뭐 큰 자리, 이런 자리를 굳혀간다거나 뭐 눈목자 또는 한 칸 다 가능합니다. 변 쪽으로 벌릴 수도 있고요. 네, 상대분은 이제 가장 타이트한 수로 선택을 했고요. 손을, 손을 뺄 수도 있어요. 손 빼고 먼저 걸쳐가는 수법도 가능합니다. 네, 상대분이 이제 여기를 두고 끊어왔고요.
백도 여기서 또 다른 정석은 잡는 수법도 있어요. 실전과 좀 다르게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 보통 날일 이제 축이 백이 좋을 때는 날일자로 두고 이렇게 두는 경우가 많고요. 지금은 이 한 점이 여기에 백돌이 있더라도 잡히거든요. 네, 잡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젖혀, 젖혀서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수법이 있어요. 이렇게 때려주면 뻗고. 네. 실제 유명한 정석 과정입니다. 고수들이 많이 두는 이제 정석 중에 하나고요. 이렇게 뭐 바로 움직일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손을 빼서 이제 가볍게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전에는 이제 여기를 제가 잡았고요. 이것도 정석이에요. 여기서도 가장 무난한 거는 때리고 때려놓고 이을 때 손을 빼는 정석. 네, 이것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저것도 정석입니다. 네, 저는 조금 더 이제 전투적인 정석으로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날일자 두고 이제 이렇게 벌려서 네, 여기까지 정석 과정이고요. 여기서 사실 가장 무난한 정석은 그냥 뛰어서 네, 하나 정도 띄워두고 뭐 중앙 정도로 이렇게 지켜놔서 두는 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데, 아무래도 속기바둑이다 보니까 조금 더 치열한 수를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두고 좀 어렵게 뒀습니다. 이렇게 두고 벌려서. 이 진행은 사실 흑도 뭐 길을 차지했지만 아래쪽에 백도 이제 모양을 정비를 해서 서로 그냥 호각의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고 뭐 여기까지는 뭐 만만치 않습니다. 상대분도 뭐 크게 잘못 두신 수는 없었고, 이제 여기서 여기서가 조금 문제였는데 상대분이 그냥 젖힌 수, 저는 이 수가 조금 문제수였던 것 같아요. 이 수로 일단 패를 먼저 들어가고요. 들어가고 팻감을 썼어야 됩니다. 팻감을 뭐 여기를 붙인다거나 아니면 뭐 이쪽을 붙인다거나 이런 자리를 쉽게 붙여도 이게 받기가 좀 어려워요. 받으면은 이제 단 이걸 이렇게 잡고 이었을 때 이으면 이렇게 이어가지고 이게 그냥 잡히거든요. 메꿔도 이렇게 둬서 이게 잡히면은 백이 이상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거의 못 받는다고 봐야 돼요. 거의 못 받고 때려야 됩니다. 뭐 때렸다고 쳤을 때 지금 이렇게만 뚫어도 이거는 뭐 흑도 괜찮죠. 네, 중앙을 두텁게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저도 조금 이제 여기서 타개를 조금 쉽게 하기 위해서 사실 붙인 수를 둔 건데 결과적으로는 이 수가 조금 무리수일 수는 있습니다. 네, 실전에 이제 여기를 두고 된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 호구 친 수가 거의 헛수였어요. 물론 없는 것보다야 낫겠지만 지금은 우측의 패가 워낙 중요했기 때문에 패를 먼저 결정, 들어가서 팻감을 써서 결정을 했어야 돼요. 이 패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랬다면 흑이 좋았습니다. 근데 실전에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다음에 뒤늦게 패를 들어갔는데 이미 이쪽이 지켜진 상태에서 패를 하니까 백이 생각보다 부담이 좀 덜어졌어요. 이 패, 패의 공방에서. 네, 실전에 여기 팻감을 썼지만 하나 막아주고 집어놓고요. 제가 사실 여기서 이걸 받는 선택을 하고 그냥 큰 자리를 뭐 계속 팻감을 써간다거나 아니면 패를 양보하고 뭐 큰 자리를 두 번 정도 뭐 이런 식으로 연타를 해서 두 번 정도 지켜둬도 이것도 충분합니다. 사실 이, 바, 이 방향이 조금 더 깔끔했을 수도 있어요, 백이. 네, 근데, 근데 저는 이제 바꿔치기가 이제 괜찮다고 봤고요. 근데 생각보다 흑도 여기 실리가 컸기 때문에 이 진행은 뭐 흑도 뭐 이제 와서 보면 서로 호각의 형태라고 보여져요, 흑백이. 네, 실전에 여기를 이제 침입했고요. 좋은 수입니다. 이런 모양 침투할 때는 이렇게 침투하는 게 좋아요. 날일자. 이제 위로 가는 거는 아래쪽으로 갔을 때 이제 벌리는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아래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일전에 여기 두고 그래서 젖히고 이렇게 뛰었는데 이제 아래쪽이 이제 마지막 승부수가 됐죠. 실전에 이렇게 되고 상대분이 지금 두는 수가 다 승부수입니다. 그냥 밋밋하게 둬서는 조금 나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강수로 뒀고 결과적으로는 아래쪽을 잡긴 잡았지만 단수 한 방 치고 이렇게 있게 되니까 잡아도 여기 중앙 쪽이랑 아래쪽에 이 형태가 너무 약해져서 지금 바둑은 확실히 백이 좋아지는 바둑으로 결정이 됐어요. 네, 실전에 몇 수 더 이렇게 진행이 됐지만 이것도 살아야 돼요. 상대분이 갑자기 이걸 지킨 이유가 안 지키고 싶지만 이거를 치중 가고 뻗어버리면 유명한 귀곡사의 형태로 잡힙니다. 나가도 한 칸 뛰는 수가 있어요. 여길도도 여기서의 묘수, 네, 이렇게 입구자. 그러면은 나오려고 해도 도저히 못 나오죠. 이거는 결국에 잡힌 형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분이 어쩔 수 없이 받았고요. 여기까지 붙여져서 아래쪽이 잡혀서는 이제 도저히 이제 흑이 이길 수 없는 바둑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큐대국 구단전 백바둑으로 잘 승리하는 바둑 이제 대국편과 복귀 강의까지 잘 진행해드렸고요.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네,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제 영상 이제 오래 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이제 매주 금, 토, 일 이렇게 세 편씩 영상을 올려, 올려드리고 있고요. 이제 마음 같아서는 매일 올려드리고 싶은데 매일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레슨하는 일정도 워낙 타이트하기 때문에 이제 매주 영상은 세 개씩 이제 올려드리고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제 영상 보시면서도 실력이 잘 안 내시는 분들은 제가 종종 남겨드리는 제 그 댓글란 메일 주소나 댓글에 이렇게 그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집중 레슨 이렇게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영, 그 레슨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메일 주소로 메일 주소나 댓글로 이렇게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제가 매주 회원 전용 영상도 이렇게 추, 하나씩 추가로 같이 섞어가지고 올리고 있으니까요. 회원 전용 영상까지 보시면서 더 빠르게 실력 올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 멤버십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정회원으로 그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